M&A 전설 윤주노. 그가 본사로 온다는 소식에 회사가 술렁입니다. 계열사가 몇 개 날아갈 거다. 피바람이 분다. 같은 소문이 떠돌죠. 산인그룹은 지금 심각한 부채에 시달리고 있고 그룹을 살리려면 11조 원이라는 거액을 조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계열사 중 제대로 수익을 내는 곳은 산인건설뿐. 사실상 산인건설이 나머지를 먹여 살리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하태수 전무는 산인건설을 빼고 나머지 계열사를 매각하자는 계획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윤주노의 계획은 달랐는데요. 그가 팔려는 회사는 바로 산인의 몸통이자 엔진인 산인건설. 산인건설의 현재 시장가는 6조. 하지만 추후 호재로 7조까지 생각하는 윤 팀장입니다. 그런데 회장은 한술 더 떠 두 자리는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3조나 더 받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 불가능한 미션을 윤주노는 어떻게 해내게 될까요? 산인건설로 향한 M&A 팀. 산인건설 대표가 내 마음에 스크래치 났는데 위로 안 해줘요? 라며 임기 보장과 지분까지 요구하는 터무니없는 조건을 내세웁니다. 근데 윤주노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아요. 차분한 목소리로 우리는 산인을 위해 일하는 겁니다. 라며 단호하게 선을 긋죠. 이 장면에서 그의 카리스마가 확 느껴졌어요. 백사라는 별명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팀 막내가 미친! 이라는 말을 내뱉는 실수를 합니다. 드라마라지만 인턴이 계열사 대표한테 그런 말을 하다니 현실적으론 좀 무리수죠. 혹시 요즘 신입들은 정말 이렇게 행동하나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윤 팀장은 이 상황에서도 화를 내지 않고 감정을 버리고 오라 고 조언합니다. 협상 테이블에선 언제나 냉정함을 유지하는 모습. 이게 윤주노의 강점이죠. 산인건설의 상황을 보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지만 부동산 리스크가 걸림돌입니다. 재개발 사업을 위해 충렬 아파트 부지를 매입했는데 주민 동의가 하나 부족해 진행이 멈췄다고 하네요. 단 한 명 때문에 수천억짜리 사업이 막히다니 좀 과장된 설정 같습니다. 현장 설명을 위해 나온 사람이 산인건설 부사장인데 무려 부사장이 직접 할머니 사인을 받으러 다닌다는 것도 비현실적이고요. 그래도 이건 나중에 이야기를 풀기 위한 빌드업일 거라 생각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산인건설 매각은 입찰로 진행됩니다. 탑 건설사라 관심을 보이는 기업이 많았고 M&A 팀이 유력 후보로 꼽은 비움D&I와 참옥건설이 등장하죠. 윤주노는 비움D&I 지현우 대표와 대화를 나누는데 그 짧은 대화로 지현우가 입찰가를 수정하게 됩니다. 흔들림 없는 태도와 상대를 흔들어버리는 입담. 역시 말 잘하는 사람은 정말 멋있습니다. 결국 비움D&I가 7조 9,999억 원으로 낙찰. 한 번에 1조라는 큰 금액이 움직이다니 비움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돈이 얼마나 많은 걸까요? 근데 비움 측은 충렬 아파트 재건축 리스크를 이유로 5,300억을 깎아달라고 요구합니다. 윤주노는 오히려 역제안을 하죠. 인수 전에 재건축 허가를 받아오면 그 5,300억 우리가 가져도 되냐고요. 비움 대표가 오늘까지 할 수 있으면 이라고 답하자 부사장이 타이밍 맞춰 할머니 사인을 받아옵니다. 순식간에 상황을 뒤집는 모습.
역시 윤주노다웠어요. 그러고는 299억 빼줄 테니 할머니께 묘지 하나 사드리라고 제안하죠. 비움은 재개발 문제를 해결하고 훈훈한 이미지까지 얻었고, 그렇게 비움도 산인도 만족스럽게 첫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송 회장은 이제 다 됐나라고 홀가분해합니다. 하지만 윤 팀장은 아직 2조 5천억이 남았다고 말하고 다시 긴장된 분위기가 감도는데요. 송 회장의 얼굴은 굳어지고 또 뭘 팔 거냐고 묻죠. 이제 또 어떤 계열사를 팔 것인가. 긴장되는 분위기 속에 윤 팀장의 답변이 놀라운데요. 이번엔 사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윤주노. 1화보다 2화가 재미있었는데 3화는 더 재미있어질 것 같습니다. 윤주노는 게임 회사를 산다고 하네요. 그러고 보니 윤 팀장은 가끔씩 모바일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긴장된 상황에서도 여유로운 모습이 강심장 같았죠. 알고 보니 게임 회사 인수를 위한 사전조사였던 걸까요? 윤주노는 이미 다 계획이 있었네요. 2회 마지막쯤 사무엘 펀드 대표와 하태수 전무가 친근하게 통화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사무엘 펀드는 산인그룹의 3조를 빌려준 곳이죠. 빌런인 하전무와의 커넥션이 의심이 되는 장면입니다. 또 윤주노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어 보였습니다. 형의 죽음과 연관된 어떤 작전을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항상 감정이 없던 윤 팀장의 눈빛에 처음으로 복수심 같은 감정이 비치는 것으로 2화가 마무리됩니다. 앞으로 드러나게 될 윤 팀장의 사연과 다음 화 메인이 될 게임회사 이야기, 그리고 예상되는 하전무의 방해 공작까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처음 윤주노의 흰머리가 이제훈 배우의 잘생김을 가리는 것 같아 거부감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는 거의 윤주노에 스며든 것 같아요. 다음 화가 너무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 예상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